정말 손톱은 아예 나만 하지가 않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고 본인에게 계속 해를 끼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톱을 물어뜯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거예요. 눈에 볼 때마다 시도 때도 없이 손톱에 입을 갖다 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손톱을 물어뜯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를 찾아본 결과 제가 생각한 게 맞더라고요. 손톱을 물어뜯는 이유는 본능에 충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갓난 아기 때 생각이란 걸 못하고 우리가 그냥 응애응애 거릴 때 뭐든지 입에다 갖다 대는 습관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걸 일단은 집어서 입에 갖다 대는 거죠. 이 습관이 아길 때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생각이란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좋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본능에 되게 충실한 사람들이 성인이 돼서도 이 본능을 잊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딱 네 가지 정도를 가지고 와봤어요. 첫 번째입니다. 스트레스예요. 흔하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뭔가 불안하고 초조해지고 안 좋은 감정들이 물밀듯이 찾아올 때가 있잖아요. 이 감정을 풀 데가 없기 때문에 본인에게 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본질적인 손톱 물어뜯는 걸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입에다 뭔가를 갖다 대고 있으면 뭔가 마음이 조금 더 안정화되고, 그리고 내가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지만 본인 스스로는 안정이 되는 거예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깨무는 그 순간만큼은 그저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만 몰두를 하게 되는 겁니다. 머릿속으로는 그 스트레스 받는 걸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심적으로나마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기 위해서 본인에게 그런 식으로 학대를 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긴장감이에요. 어떠한 대회를 준비를 하거나 어떤 시험이 있거나 어떤 중요한 무대가 있는데 이 긴장감이 너무 폭발하듯이 너무 많이 여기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풀 데가 없으니까 혼자 계속 초조해 하다가 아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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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나도 모르게 또 그러고 있는 거죠. 솔직히 그 긴장감이 해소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너무 흥분한 자신을 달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애정결핍이에요. 가장 많이 예를 드시는 부분인데 이 애정결핍이라는 게 꼭 연인 사이에서만 발생을 한 게 아닙니다. 어린 시절이나 부모님이나 친구 등을 통해서도 이 애정결핍이 발생이 될 수 있어요. 내가 맞으면서 학대를 당하면서 자랐거나 폭언과 욕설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자라신 분들이 이런 습관이 주로 많이 있으십니다. 그 애정결핍이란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여기서 내가 푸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속담으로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 말이 꼭 틀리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이 애정결핍으로 어릴 때부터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왔기 때문에 본능에 되게 충실한 겁니다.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면은 내 몸을 학대를 하거나 사고를 쳐서 그러게 주위에 관심을 끄는 경우가 주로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내 몸을 너무 과하게 학대를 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학대를 한다고 줄 수 있는 게 바로 손톱을 물어뜯는 거죠. 이 손톱을 물어뜯는 행동을 하면 어찌됐건 본인에게 해로운 거잖아요. 내가 가장 내 몸을 해치지 않고 주위에 관심을 끌 수 있으면서 애정결핍을 해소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 손톱에 있는 병균이 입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손톱은 점점 짧아지면서 여기가 점점 아파오게 되고, 그리고 손톱 그 끝단 부분이 살짝 잘려 나가면은 거기에 피가 나는 경우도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 손톱 모양을 보면은 정말 좀비 손톱 같기도 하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본인에게 조금이라도 관심을 좀 더 줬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 계실 확률이 높아요. 물론 이걸 다 생각을 하진 않으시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고 계시겠지만 본능이란 걸 속일 수가 없다는 거죠. 네 번째입니다. 완벽주의자예요. 그리고 예민함이 끝판왕을 달리시는 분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정말 모든 걸 완벽함을 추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완벽함에는 본인의 희생이 따르기 마련이죠. 이것도 애정결핍이랑 똑같은 케이스로 내 희생이 따르면서 내 몸의 대가를 치르면서 그렇게 완벽함을 추구해가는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 손톱 물어뜯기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분들은 되게 손톱도 손톱인데 머리를 쥐어 뜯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탈모의 원인이니까 그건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본인도 모르게 내가 고민하고 있는 시간에 계속 손톱을 물어뜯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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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손톱은 계속 입에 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계속 물어뜯으면은 정말 손톱은 아예 남아나지가 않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고 본인에게 계속 해를 끼치고 있는 거예요. 완벽주의자라는 단어 자체가 본인이 노력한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완벽주의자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완벽주의자가 되진 않으니까. 이 사람들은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십니다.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손톱을 물어뜯는지에 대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주변에서 손을 한 대를 맞아봤거나 손등 스매싱을 맞아보셨거나 그놈의 주둥이를 갖다 쳐버려야지 뭐 이런 소리를 들어보셨다면은 아마 본인도 그 습관을 어릴 때부터 계속 가지고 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손톱을 되게 많이 물어뜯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이 습관을 고치고 지금은 손톱을 기르면서 정말 온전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몸에 안 좋다는 건 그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요. 주변에서 계속 그렇게 핀잔을 들을 거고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본인이 한 번쯤은 어이없다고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이걸 고치는 방법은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더러운 일을 했었어요. 내 손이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일을 했어서 그래서 저는 고치게 됐어요. 내 활동량을 늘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고쳐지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학생이거나 아니면 내가 활동량이 적은 그런 사무직에 종사하실수록 점점 딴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 딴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은 또 입에다 손톱을 가져가고 있는 거죠. 가장 인터넷에 보편적으로 퍼져 있는 방법은 매니큐어를 바르라는 거예요. 내가 손톱을 이렇게 입에다 가졌을 때 코가 바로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매니큐어에 그 시큼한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물어뜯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네일 아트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변에서 봤는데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물어뜯고 있는 애가 있었습니다. 그 네일 아트를 하니까 그 한 개 아까워서라도 보면서 멈춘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돈을 발라놓으면 바뀔 수 있다라는 걸 그 아이를 보면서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일 아트를 한 50만원짜리 갖다 발라놓으면 이게 잘 안 고쳐지실 거예요. 노력하고 내가 계속 의식하고 있으면 이것도 고쳐지는 습관이니까 반드시 성공하실 거라 믿습니다. 제가 느꼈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저 돈을 손가락에다가 바르는 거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다고였고요. 감사합니다.